자, 구 모양의 사탕 크기를 늘려서 가격을 인상하기로 했대. 자, 지름을 20%만큼 늘리면 겉넓이가 9파이 제곱센치가 된다고 했어요. 자, 늘리기 전에 사탕의 겉넓이는 물어봤는데 이 지름 길이를 직접 구할 수도 있어. 구할 수도 있는데 그냥 이렇게 해볼게. 처음에 뭐 이게 지름이든 반지름이든 상관없어. 여기 지름이 뭔지 모르니까 내가 A였다고 해볼게. 그럼 20% 늘리면은 지름을 몇을 곱해야 돼? 그러니까 이걸 그대로 쓰면 이렇게 쓰는 거거든. A에서 A에 20% 늘렸다 해서 이렇게 쓰는 거야. 이렇게 지름이 이렇게 늘어나는 거야, 여기 지름이. 근데 이걸 또 A로 묶어서 쓰잖아. 그러면 1 플러스 100분의 120 돼서 이걸 또 같이 계산해주면 100분의 120이야. 그래서 20% 늘린다 그러면 100분의 120, 뭐 20% 줄인다 그러면 100분의 80, 뭐 이런 식으로 계산하면 되거든. 그럼 이것도 약분하면 <clears throat> A 곱하기 5분의 6이거든. 그럼 이걸 직접 길이를 구하지 말고 이렇게 해볼게. 자, 길이 B가 이게 A였다면 얘는 5분의 6A가 된 거거든. 그럼 이걸 약분해서 쓰면 1대 5분의 6인데 자연수비로 다시 나타내면 5대 6으로 나타낼 수가 있어. 그죠? 근데 겉넓이를 얘기하고 있잖아. 그래서 넓이비로 바꿔봅시다, 이거를. 그럼 길이비가 5대 6이니까 넓이비는 25대 36으로 쓸 수가 있어요. 근데 늘린 거에 겉넓이를 알려줬단 말이야. 그래서 늘린 거에 겉넓이가 9파이라고 했어요. 그럼 늘리기 전에는 몇일까요? 하고 물어봤거든. 그래서 이걸 내가 x라고 이렇게 써볼게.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곱해서 계산 가능한 거니까 36x는 25 곱하기 9파이 이렇게 쓸 수 있고, 36으로 나눠주면 36분의 25 곱하기 9파인데 9 약분하면 4분의 25파이로 쓸 수 있겠죠. 이렇게 계산하는 게 빠르고요. 이걸 직접 지름 구할 수는 있어. 근데 굉장히 돌아가는 거야. 겉넓이는 이제 4파이 r 제곱해가지고 구할 수 있긴 하거든. 근데 잘 안 구해질 거야. 그래서 또 20% 줄이는 것도 계산해야 되고 훨씬 더 오래 걸려. 지름을 직접 구하려면 이렇게 푸는 게 빨리 푸는 방법이에요.
자, 정육면체에 구를 하나 딱 들어맞게 그려놨다. 근데 얘를 똑같은 정육면체에 공을 넣었는데 반지름이 몇 배 된 거야? 이렇게 집어넣기 때문에 그렇네. 이렇게 4개, 총 몇 개? 4개 아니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되니까. <clears throat> 자, 얘도 길이비 쓰면 돼, 길이비. 자, 얘 지름이랑 얘 지름이랑 비교하면 어떨까요? 절반 되지 않겠니? 그죠? 이거 길이비가 2대 1입니다. 2대 1. 얘가 2면 얘 1이야. 2배. 그럼 넓이비는 제곱비니까 4대 1이거든? 4대 1인데 하나짜리를 비교했을 때 이런 거야. 근데 여기서 이제 넓이의 개수까지 비교하면, 자, 얘는 4짜리 하나인데 얘는 1짜리 몇 개 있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개 있잖아. 이렇게 돼. 그럼 약분하면 1대 2입니다. 1대 2. 다 계산을 할 필요는 없습니다. 반지름 구하고 이럴 필요는 없고. 비율만 따져보면 쉽게 계산이 돼요. 육각기둥 이러고. 자, 이런 육각기둥 있는데 여기 좀 잘랐어, 꼬다리를. <clears throat> 여기 높이를 비교를 해봤더니, 자, 전체는 12였는데 9로 바뀌었대. 자, 육각 뿔대 부피를 구하시오 라고 했는데, 자, 우리 길이비 넓이비 쓸 때 꼭 닮음인 걸로 비교를 해야 돼. 그럼 여기서 닮음은 육각뿔끼리 비교해야 돼요. 육각뿔끼리. 그래서 이 조그만 육각뿔하고 전체 육각뿔을 비교해야 되는 거지, 뿔대랑은 비교 안 됩니다. 알겠죠? 그래서 뿔끼리 비교를 해보면 길이비는 몇 대면?
자, 여기가 이제 잘린 뿔이야. 조그만 뿔. 3이겠지? 알려준 건 높이밖에 없으니까 높이비로 해야 돼. 그래서 3대 12가 길이비여서 1대 4가 되고, 그 다음에 부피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부피비로 바꿔봅시다. 자, 부피비는 세제곱 해야 되니까 1대 64, 4 세제곱이 64야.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전체 뿔의 부피를 알려줬거든? 조그만 건 모르니까 x라고 하고 전체 부피가 192라고 나왔어. 그러면 잘려있는 저 조그만 뿔의 부피는 몇이냐면 이게 몇 배 한 거니? 3배 한 건가? 곱하기 3 한 거 같은데, 그지? 곱하기 3이야? 그럼 여기도 곱하기 3이니까 그래서 조그만 뿔의 부피가 3입니다. 3. 3 세제곱 센티미터 이렇게 될 거고, 그러면 이제 뿔대 부피는 뭐라고 해야 돼? 뿔대 부피는 전체에서 잘린 거 빼면 되겠죠? 그래서 192에서 3 뺀 게 답이에요. 189 세제곱 센티미터라고 하시면 되겠어요. 물론 뿔대 부피비를 또 만들 수 있어. 만약에 뿔대 부피비를 하고 싶으면 얘에서 얘 뺀 걸로 해야 돼. 63 대 63. 그렇게 해서 해도 되는데 63 곱하는 게 더 복잡할 테니까 이게 더 편할 거야. 자, 이번에는 원뿔이 나왔는데 이 모선의 길이를 3등분했어. 이렇게. 그러니까 이거랑 길이가 다 같대. 옆에 모선 길이. 모선이 아니고 높이 길이가 같다고 했구나. 뭐 같은 얘기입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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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렸는데 이 길이, 이 길이, 이 길이 같아. 자, 어쨌든 길이비가 1대 1대 1 된 건데 닮음의 길이비로 쓰면 뭐라고 써야 돼? 자, 닮음이 이거랑 이거랑 이게 닮음이 아니고 닮음은 얘랑 이만큼이랑 이만큼이 닮음이야, 그지? 그러니까 길이비 쓸 때는 1대 2대 3으로 써야 돼요. 1대 1대 1 쓰면 안 되고 항상 닮음이 기준이다. 그래서 또 부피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부피비를 쓸게요. 그러면 세제곱하면 1대 8대 27 이렇게 되죠.
그런데 여기서 얘기하고자 하는 부피는 이 닮음인 도형끼리의 부피비가 아니고 이걸 이렇게 높이를 3등분한 거 잘린 거에 하나는 원뿔, 하나 원뿔 때 이것도 원뿔 때 이렇게 비교하는 거니까 PQR의 B는 어떻게 써야 되는 거야? 자, P는 제일 작은 거 그대로 1 쓰면 돼. 그 다음에 Q는 지금 여기 8이라고 적은 게 P 더하기 Q를 적은 거잖아, 그지? 그럼 Q를 쓰려면 8에서 1 뺀 7을 써야 돼요, 이렇게. 그 다음 마지막 R에 대한 부피는 이 전체가 27이니까 거기서 PQ 더한 8을 빼야겠지. 27에서 8 뺀 19라고 하셔야 돼요. 근데 이 중에서 뭘 알려줬냐면 P에 해당되는 부피가 10이래. 그러면 7에 해당되는 부피는 70일 거고 19에 해당되는 부피는 190이겠죠. 그래서 <clears throat> 70하고 190 쓰시면 되겠다. 자, 원뿔에 물을 조금 채워 넣었대. 자, 문제에서 이 높이, 전체 높이의 3분의 1만큼 높이를 채웠다고 했거든. 그러니까 전체가 1이면 3분의 1만큼 높이를 채웠다. 그럼 가득 채울 때까지 얼마나 시간이 걸릴까요? 자, 이것도 일단 길이비부터 시작을 해보자. 자, 길이비는 몇 대면? 3분의 1대 1 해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1대 3이야. 자, 그 다음에 물의 양이라는 거는 부피야, 부피. 그래서 부피로 가야 돼, 얘도. 그래서 부피비는 1대 27이에요. 자, 그러면 1 채우는데 걸린 시간이 뭐라고 했어요? 이거 지금 시간, 부피비가 시간비 똑같을 거야. 그래서 1 채우는데 10초 걸렸대잖아. 그럼 27 채우려면 몇 초 걸리는 거야? 270초 걸리겠지, 그지? X는 270초 걸릴 텐데, 자, 이거는 전체를 채우는데 걸린 시간이고, 지금 얘가 물어본 거는 채워져 있는 상태에서 더 채우겠다는 거니까 이 남아있는 부분의 부피를 얘기해야 돼. 그럼 남아있는 부분 채우려면은 260초가 걸리겠죠.
그럼 260초는 몇 분 몇 초예요? 60초가 1분이니까 60으로 나누면 6, 4, 24. 4분 20초가 되겠습니다. 이건 이제 전체고, 이거는 이제 남은 양. 큰 풍선을 공기를 천천히 빼가지고 조그맣게 만들었대. 그랬더니 이제 지름이 5분의 4가 됐대요. 그러니까 길이비가 5였으면 이제 4 됐다 이런 얘기야. 5분의 4라는 얘기는 1대 5분의 4 써도 되는데 5 곱해서 비례식은 내 마음대로 바꿔도 되는 거잖아. 몇 곱해서 5대 4라고 하시면 되고요. 자, 부피비 만들어야 되지. 자, 그럼 부피비는 세제곱하면 125, 64 이렇게 되는데, 자, 거기 적혀있는 부피는 처음 부피니 나중 부피니?
맞아요.
나중이지, 그지? 그래서 나중 부피니까 처음 부피 X로 놓고 나중 부피 960. 그럼 또 이렇게 이렇게 곱해서 해야 되는데 이거 몇 배인지 혹시 알 수 있니? 15? 15인 것 같은데? 아닌가? 15 곱하면 나오지 않을까? 10 곱하면 640, 5 곱하면은 320 나오네. 15 곱한 거거든. 그래서 x도 요렇게 15 곱해야 돼. 이렇게 숫자 이렇게 키웠어, 얘. 자, <laughs> 곱해야 돼. 어렵네. 자, 5를 한번, 지금 이게 지금 3 곱하기 5거든? 근데 5를 한번 더 곱하면 이게 625야. 여기다 3 곱하면은 1, 8, 7, 5 이렇게. 자, 어떤 조형물이 있대요. 어떤 모양인지는 나도 모르겠어. 그래서 겉면. 자, 겉면을 칠하는데 75ml랑 27ml가 들었다고 하는 거 보니까 겉면이라는 건 면적이잖아. 넓이. 그지? 그러니까 이게 지금 넓이비야, 넓이비.
자, 넓이 비가 75 대 27인데 3으로 나뉘거든? 3으로 나누면 25 대 9가 돼요. 3으로 나누면. 그럼 이게 이제 넓이 비를 알려줬어. 그럼 부피에 대한 얘기를 또 하고 있으니까 부피비를 만들어야 되는데 바로 부피비 못 만들 것 같으니까 길이비를 잠깐 거쳐가자. 자, 제곱해서 25 돼야 되니까 5 될 거고 얘는 3 되겠죠. 그러면 부피비는 세제곱이니까 125 대 27 이렇게 될 거고, <clears throat> 큰 조형물이 500 세제곱센티미터래. 500 대 X 이렇게 했어. 그러면 몇 배야? 4배인가요? 4배? 4배인 것 같아. 그럼 얘도 4배겠죠? 그래서 X는 27 곱하기 4에서 108이 되는 것 같네요. 자, 원기둥 두 개 있습니다. 자, 닮음인 원기둥이라고 나와 있어. 아닌가? 닮음이라고 나와 없어? 아, 닮음도 여기 나와 있다. 자, 여기는 반지름 6, 여기 반지름 9 이렇게 적혀 있어요. <clears throat> 자, 뭘 하겠다는 거냐면 여기다가 우유 가득 채워서 그걸 여기다 이제 부어가지고 얘도 가득 채우게 하고 싶대. 그럼 몇 번 부어야 될까요? 하고 물어봤거든. 자, 물의 양, 우유의 양 이러면 부피라고 다. 부피비를 만들어야 되니까 먼저 길이비부터 쓰면 6대 9잖아. 약분하면 2대 3. 그럼 부피비는 세제곱 8대 27이죠. <clears throat> 자, 그럼 8짜리 부피를 몇 번 채워야 27이 만들어질까? 3번 채우면은 24야. 꽉 안 채워져. 그럼 조금 더 부어야 되니까 적어도 4번 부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시면 돼요. 딱 들어맞게 채워지진 않는데 최소한 몇 번 부어야 되냐니까 3번 부어서는 안 채워지니까 4번 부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4번. 이해되지? 너희 뭐 이거 초등학교 때 이런 거 하지 않았어? 뭐 바늘구멍 사진?
이렇게 여기 어떤 상이 이렇게 있으면 뭐라고 해야 돼? 상이 있으면 이렇게 상이 거꾸로 맺힌다. <laughs> 여기 이 조형물이 높이가 27, 21이래. 그리고 4.2cm. 사진 속에 높이가 4.2cm라고 말로 적혀 있지. 여기 그림에 표시 안 돼 있거든. 요거 지금 4.2cm 되도록 하고 싶어. <clears throat> 자, 이거 몇 대 몇이니 그럼 길이 비. 길이 비 닮음이야. 이것도 얘랑 평행이니까. 자, 길이 비는 21대 4.2. 7로 먼저 약분할까? 7로 약분하면 3대 6, 7에 40이 0.6이네. 그럼 3 마저 약분하면 1대 0.2야. 그럼 5 곱하면 5대 1이네. 5대 2. <clears throat> 자, 그래서 AB와 O 사이의 거리를 물어봤거든? 이 길이 물어본 거야. 이 길이. 일직선 이렇게 연결했을 때 이만큼 길이 몇이냐 하고 물어봤거든? 근데 이만큼 길이가 나와 있어, 간접적으로. 그 사진기의 가로 길이가 6으로 나와 있지. 그냥 부피 이런 게 아니었네. 그냥 길이비만 하면 되는 거였네. 길이죠, 이것도. 그럼 5대 1인데 1에 <clears throat> 해당되는 길이가 6이니까 내가 구하고자 하는 길이는 여기다 5배 한 30cm가 되겠네. 자, 이건 뭐냐. 자, 강물이 이렇게 흐르고 있대. 자, 강물의 폭을 구하기 위해서 축척이 만분의 1인 축도를 그린 거래. 이게 지금 그림이야. 축척은 만분의 1.
그러니까 만분의 1로 축소한 건데 이건 길이 축소다. 넓이, 면적 이런 게 아니고. 자, 강의 폭은 몇인가요? 했는데 일단 여기서 닮음으로 이 그림상의 강물의 폭 먼저 찾아야 돼. 자, 닮은 비가 몇 대 몇이냐면 7대 10이야. 그럼 여기도 7대 10 돼야 되니까 이건 자연스럽게 7인 것 같은데? 그렇죠? 그래서 강물의 폭이 7cm입니다. 이건 단위 조심해야 돼, 그림. 그러면 7cm가 원래 강물의 폭으로 만들려면 만분의 1을 해서 7cm가 된 거니까 축도라고 그려야겠지? 그림상. 자, 축도에서의 거리가 7cm면 실제 거리는 7에다가 몇을 곱해야 돼? 만을 곱해야 돼. 단위 잘 쓰세요, 이거. 그러면 7만 cm거든. 근데 몇 미터냐고 물어봤으니까 1m는 100cm. 그래서 100을 지우니까 700m입니다. 라고 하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사람이 어떤 빌딩을 바라보고 있대. 여기가 30도고 사람이 이렇게 서 있고, 자, 이 사람의 키는 1.6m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78m. 자, 그렇다면 이만큼 높이는 몇일까? 하고 물어봤어요. 자, 저 30도에 해당되는 길이비를 알려주기 위해서 옆에다가 직각삼각형 하나 또 그려놨죠? 여기가 2.6이면 여기가 1.5래. <clears throat> 그냥 이 닮은 비 쓰라는 거지. 이거 지금 x라고 하면, x미터라고 하면 78m 대 x미터가 2.6 대 1.5랑 같은 거야. 그지? 여기 각이 똑같기 때문에 이 삼각형, 이 삼각형 닮음이란 말이야. 그래서 78m 대 x미터는 2.6cm 대 1.5cm 되는 거고, 이 몇 대 몇이니? cm 지우자. 자, 10을 곱하면 26 대 15거든? 몇 배야 이거? 3배인 것 같은데? 곱하기 3 아니야? 그지? 그럼 얘도 곱하기 3이겠죠? 그래서 x는 15 곱하기 3에서 45m네요. <clears throat> 그럼 빌딩의 높이는 45m라고 하면 안 되고 이 사람의 키 더해야 돼요. 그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물어본 거니까. 빌딩의 높이는 45에다가 1.6m 더한 46.6m입니다. 라고 해야 되겠어요. 여기까지 했고 피타고라스는 A 단계까지만 숙제였잖아, 그지? 163? 163쪽까지 할게요, 숙제.